안녕하세요. 원주 신규 아파트 분양상담 및 계약 전문가 다양한 중개하는 푸른숲 부동산입니다. 원주 푸르지오 롯데캐슬 아파트 분양상담과 계약의 경우 푸른숲 부동산이 최고의 혜택 드리겠습니다.
든든한 중개 및 자산 플래너 푸른숲 부동산입니다. 원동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과 혁신도시 방옥동 롯데캐슬 시그니처 분양 상담 및 계약은 푸른숲 부동산에서 드리는 특별 혜택 받고 계약하세요.
오늘은 원주 아파트 매매로 인연이 된 고객님께서 의뢰하셔서 단양군 소백산 천동계곡 다리안 국민관광지 인근에 있는 소백산 자락펜션 매매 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단양하면 볼거리도 많고 정말 매력적이고 너무나 유명한데요. 그 중에 다리안 관광지에 처음 왔을 때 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. 수영장과 캠핑장 또 소백산으로 향하는 천동계곡 정말 멋진 것도 인상적이었고 그러다 보니 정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 곳입니다.
푸른숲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를 간편하게 핸드폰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.
영상을 편집하면서 펜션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야 하는 것인가 잠시 고민했는데요. 세부 내용은 문의 고객께 자료 등을 제공하며 자세히 설명드리고요. 부수적인 내용이라 할 수 있지만 중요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. 제가 원주권이 주력이다 보니 여행이나 다른 일로 가봤을 정도지 단양에 대해 잘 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. 특히 관광 분야는 더 그렇습니다. 단양이 고향이기에 너무 잘 아시는 원주 부동산 중개사님께 미리 문의를 했는데요. 말씀하시는 것이 단양의 캠퍼는 물론 관광객이 너무 많이 오신다고 합니다. 그러다 보니 상업, 관광 쪽 매물이 많지 않다고 하셨고 저도 물건지 인근 시장 조사를 하며 유사 매물 등 꼼꼼히 알아봤는데요. 현재 이 천동리에 펜션 매물이 없다는 것과 상가 매물 한 개 정도 있을 정도입니다. 임대 물건은 아예 없습니다. 이 정도면 제가 무엇을 강조하는지 아실 텐데요. 저 또한 재방문 의사가 있을 정도로 이쪽 관광지가 너무 좋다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 많은 분이 찾고 계시는데요. 영업이 안 된다면 매물이 넘쳐났을 텐데 매물이 없다는 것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물건은 두 개 필지이고 지목은 대화전입니다. 24년 11월에 단양군에서 도청으로 계획관리지역으로 변경 신청했다고 하는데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변경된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이제 내부 함께 보시겠습니다. 1층 가족룸과 2층 3개의 룸이 있는데요. 영상을 보며 홍보 영상인가 너무 자세히 보여드리나 했는데요. 구매 의사자께서는 아무래도 내부 시설 자세히 보시는 것이 좋을 거라 생각해 적당한 선에서 보여드리고요. 내부 황토벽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본 펜션은 목조주택입니다. 습한 개울가에 있다면 문제가 있겠지만 이렇게 산에 있다면 목조주택의 장점을 살리겠구나 했습니다. 아울러 내부 시설 요즘 트렌드에 맞게 약간의 손만 보신다면 확 달라질 것 같습니다. 이제 2층인데요. 3개의 룸이 있습니다. 제가 인근 펜션에 대해 좀 알아봤는데요. 단체 고객 등을 수용하고 선호할 펜션이 없었습니다. 대부분 작은 가족룸 정도만 있는데요. 이런 구조 단점도 있지만 생각외로 큰 장점이 아닐까 합니다. 이제 2층 룸 편하게 보시고 잠시 후 1층 2개 룸 함께 보시겠습니다. 1층에 별도로 2개의 룸이 있습니다. 촬영하면서 여긴 이 정도 손만 보면 정말 멋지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하루 쉬고 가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요. 연휴 밀린 일을 하다 보니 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은 이번 연휴 재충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도 경험하셨을 것 같은데요. 바쁜 일상생활에서 이런 멋진 펜션에 오면 안정적 수입만 있다면 이런 곳 운영하면서 지내고 싶다 생각하셨을 텐데요. 실제 펜션 등 가보시면 그렇게 정착하신 분들 쉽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평소 펜션 운영에 관심 갖거나 펜션을 운영하셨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매년 관광객이 늘어나는 단양에서 정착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 어떨까 합니다. 이번 영상은 이상으로 소개 마칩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물건에 관심 가지신 고객님께서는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 주시면 자세한 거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